종목 금메달리스트, 우리 풍메달리스트라고 해야지 될까요? 계속해서 종목들을 교체해주고 계시는 <laughs> 이재선 파트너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떻게 종목들을 여러 가지 종목을 편입을 하실지 궁금해져서 한번 풍메달리스트라고 해봤어요.
네. <laughs> 네네.
파트너님, 오늘은 어떤 종목들을 이제 보내주실 건가요?
아, 보내줄 종목 먼저 말씀드리면 될까요?
아, 궁금해가지고. 네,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오늘도 제가 뭐 K컬처는 좀 응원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K컬처 한 종목은 뭐 반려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꼭 이렇게 안 들고 가셔도 되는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이제 뭐 크게 안 밀리고 선방해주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에이스토리 하나 빼고는 다 <laughs> 교체하는 개념으로 가는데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든든하게 들고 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laughs> 네. 네. 네.
나머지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스토리만 또 오늘 보유하고 가신다라고 하시니까 에이스토리를 그러면은 간략하게 설명을 듣고 갈까요? 파트너님?
네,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역량 있는 이제 기업이고 중소형사 중에서 이 정도로 잘하는 기업은 흔치 않아요. <laughs> 콘텐츠 제작을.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뭐 킹덤부터 시작해가지고 수많은 생각나는 뭐 우영우도 그렇고 수많은 생각나는 이런 것들 중에 대형, 그러니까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이제 콘텐트리 중앙 같은 이런 대형 제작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귀에 이렇게 쏙쏙 들어오는 이런 드라마를 잘 제작하는 그런 뭐 SNL도 에이스토리에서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예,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역량이 워낙 강한데 이제 8편을 준비하고 있다.
네.
<laughs> 그동안 좀 밀려왔었죠. 제작비나 이런 부분이 좀 부담이 돼서 배우분들, 뭐 작가분들 몸값도 높고 하다 보니까 밀려왔었는데 이게 8편이 밀려왔던 것들이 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K컬처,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의 국력 같은 경우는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이런 기술력도 있지만 이렇게 K컬처가 이제 글로벌 시장을 침투하면서 나머지 분야에서 소비재 분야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많은 문화로서 이제 침투하는 경우가 굉장히 또 국력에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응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측면에서 에이스토리 내년에 2026년까지 해가지고 크게 한 방 이상을 꼭 남겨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OTT 시장을 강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7,000원이 아니라 저는 뭐 10,000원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스토리 오늘 역시도 응원의 마음으로 계속 끌고 가시겠다라고 하셨고요.
네.
그러면 리노공업부터 좀 볼게요. 리노공업 이제 정리하실 종목이니까 앞으로도 좀 우리가 끌고 가면은 좋을지, 뭐 오늘 3%대 조정이 좀 나왔는데 반도체 뭐 소부장 전반 약세 영향을 피할 수 없었던 걸까요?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뭐 제가 드릴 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 워낙 뭐 뛰어나신 분이 옆에 계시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방송이 편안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반도체 그리고 AI 버블에 대한 영향을 그냥 직격탄으로 맞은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종목이 65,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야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65,000원 아래로 잘 안 내려와가지고 혹시나 매수 안 하시는 분, 매수하려고 했는데 못 하신 분 있을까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오히려 가격적으로 더 메리트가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음봉 나올 때마다 모아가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계속 모아가시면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뭐 차트상으로도 지금 뭐 6만 원 구간 정도는 흔들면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어차피 61선 같은 경우도 뭐 58,000원 구간, 여기 약간 하회하는 정도인데 슬쩍 올라오면 58,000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6만 원 흔들기 하고 다시 가는 이런 구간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서 최근에 뭐 단기적으로 좀 내려온 거는 시장 영향력이고 AI 버블이나 이런 심리적인 요인이 더 컸다라고 생각하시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수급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러면은 오히려 구글 TPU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맞춤형 반도체 시장이 열린다라고 하면은 이 리노공업은 더욱더 이제 확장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리노공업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 다음 종목인 싸이맥스도 볼게요. 뭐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장비 쪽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보실까요?
싸이맥스는 제가 지금 구간에서 15,000원만 회복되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회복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네.
시장 영향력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아직 수급이 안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면 보셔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나는 수급 들어오기 전에 미리 보쳐서 하려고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은 음봉 나올 때마다 모아가셔도 됩니다. 저는 이 종목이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자신 있게 20%까지는 밀릴 때마다 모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가격이 이제 19,000원 가격권인데 19,000원 저는 내년에 상반기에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이고 로봇 관련된 쪽 그리고 공장 자동화나 이런 쪽으로 산업용 로봇 쪽으로 해서 아직 덜 움직이는 종목이 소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종목들이 움직였지만 보통 휴머노이드나 로봇손이나 액추에이터 쪽으로 많이 움직였고 덜 움직인 종목이다라고 하면 저는 싸이맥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종목 자신 있게 더 들고 가시고 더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타이밍의 문제였던 거지 지금 너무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또 싸이맥스에 주셨습니다. 뷰노 볼게요. 뷰노 정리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시청자분께서도 남기셨더라고요.
네네.
뷰노는 앞으로 우리가 좀 어떻게 보면 될까요, 파트너님?
저는 의료 AI의 시대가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무조건적으로 온다라고 저는 확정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뷰노나 루닛이나 뭐 최근에 JLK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오고 뭐 딥노이드 뭐 그리고 로켓 헬스케어 뭐 이런 종목들이 잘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여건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좀 한 대의 뒤통수를 딱 맞고 <laughs> 내려왔는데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이 의료 AI 기업들이 이제 흑자 전환되는 게 제일 중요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계속 밀리다가 결국 뷰노가 제일 먼저 성공을 한다 말씀드렸고 그게 지금 흑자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럼 내년부터 해서 이 부분을 확장해 나가고 그 흑자 전환 된 것으로 해서 이제 미국이나 이제 유럽이나 이제 해외로 진출하면서 뭐 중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갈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고 현재 가격이면 두 배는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뭐 2배 갈 수 있는 종목 뷰노도 정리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SNS텍으로 넘어가 봅니다. SNS텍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님께서 저번에 이제 가지고 오셨을 때 22%인가요?
네.
이렇게 일주일 동안 올라줘서 그래도 포트폴리오를 하드 캐리했던 주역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힘을 못 썼습니다.
네.
제가 이 SNS텍 다시 가지고 오셨길래 우리 파트너님이 정말 F다. 이게 또 내 자식 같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면 계속해서 포트에 편입하시는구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는?
<laughs> 네. 사실 제가 이 종목을 과거에 제 개인적으로는 한 2018년, 2019년 이때부터 교육을 <laughs> 오랫동안 해왔던 이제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6만 원대 다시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맞아요. 네, 공부 열심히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뭐 EUV용 blank mask나 이런 부분은 4분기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양산은 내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대로 실적에 들어오는 거, 고부가가치 산업이 내년부터 확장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뭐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사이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저는 지금 수년간 기다리고 있는 pellicle 사업이 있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뭐 본사만 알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본사도 SNS텍 본사보다는 ASML 본사에서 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10만 원은 그냥 지나가는 자리가 될 겁니다. 그게 잘 되기를 개인적으로 기원하고 응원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함께 보시면서 오히려 이렇게 내려와 있을 때 고마운 구간이네.
네.
21선만 올라타면은 또 다시 5만 원대는 기본이고 6만 원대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겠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서 6만 원에서 6만 2천 원 사이 정도까지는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도와 염원까지도 말씀을 하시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바겐세일 구간이라고 설명을 하셨네요. 자, 그럼 이렇게 SNS텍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나머지 또 새로 편입하실 종목 4종목도 들어봐야겠죠. 첫 번째로는 어떤 종목 편입하실 건가요, 파트너님?
첫 번째는 JYP 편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제가 K컬처 응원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만 응원하는 건 아닌가 봐요.
네.
정부에서도 내년 1월에 이제 뭐 다음 달이죠. 뭐 베이징에서 이제 K-팝 콘서트를 이제 여는 부분에 대해서 뭐 대화를 하면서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뭐 얘기가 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갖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뭐 BTS도 컴백하고 <laughs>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기대감을 좀 모으고 있을 것 같아요. 뭐 BTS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저와 함께 K컬처의 그 번영을 더 다시 한번 이제 <laughs> 부흥을 희망한다라고 하면은 중국부터 돌파한다라고 하면 또 한번 제2의 시장에서 우리가 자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은 한한령 해제 뭐 시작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가격 전략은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뭐 68,000원 구간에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전고점 부분인 뭐 이제 뭐 8만 원대 구간 중에서 초입이라고 할 수 있는 8만 원 구간까지 좀 보수적으로 일단 보고 8만 원 도달하면은 그 이후에 대응 전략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방에서 알려드리면 될 것 같으니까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종목 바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에코프로 바로 이동해서 보면은 자, 지금 뭐 여러분들 제가 2차 전지는 뭐 더 이상 설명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이제 성장주 2차 전지랑 이제 로봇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바이오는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데 이바봇이라고까지 이름을 붙여드렸죠. 10만 원 구간 흔들기 나와도 상관없어요. 요 아래로 내려와도 21선 흔들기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10만 원에서 9만 5천 원까지 와주면은 오히려 지금 가격은 감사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1차적으로 13만 원, 그리고 2차적으로 16만 원에서 16만 원까지는 금방 이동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티로보틱스입니다. 제가 로봇주도 한 종목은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로봇주 중에서 티로보틱스 아직 덜 올라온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계속 한 반년 동안 쉬고 있다가 이제 10월, 11월에 한번 올라갔다가 휴식 취하고 다시 재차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찬물을 딱 끼얹어가지고 매수 타이밍을 <laughs> 이제 가까워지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19,000원부터 해서 17,500원대까지 이렇게 눌릴 때마다 음봉마다 모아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차 목표치는 전고점 부근이 24,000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DSC 인베스트먼트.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금리가 인하가 되고 유동성이 확장되고 벤처기업을 육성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모든 게 맞아떨어지는 산업이 바로 창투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년부터 해가지고 창투사가 굉장히 좋을 거다 말씀을 드렸고, 그중에 DSC 인베스트먼트, 세미파이브가 이제 내일 모레 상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퓨리오사 AI가 내년부터 레니게이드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DSC 인베스트먼트가 내년에 제가 볼 때는 최소 두세 배 정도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창투사들 여러분들도 꼭 한 종목 정도는 볼만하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지금 가격부터 해서 일단 10,000원 정도까지 보시고 10,000원 넘어가면은 제가 다시 한번 수급이나 확인을 해가지고 어디까지 갈지 말씀드릴 테니까 10,000원까지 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중장기적으로 충분하게 보셔도 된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DSC 인베스트먼트까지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재선 파트너의 새로 꾸려진 포트폴리오 큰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제 종목들 새로 편입을 4종목 하셨기 때문에 에이스토리, JYP Ent, 에코프로, 티로보틱스, DSC인베스트먼트 내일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게 될지 저희와 함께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